자, 칠십구 페이지 있는 부분부터. 자, 여기서도 역시 태를 본다. 자, 이게 능동일까 수동일까 이렇게 되는 건데 이제 막 to부정사 같은 것들이 좀 나와. 자, 이거 봐볼게. 음, 자기가 원래 채점했을 때 틀린 번호들을 말해줘봐. 요 화면 보일 때마다. 어, 그냥 막 말해주면 돼. 자, 삼 번을 봐볼게. 이건 부주의하다 이런 말이야. 부주의하다. 이 of하고 이렇게 쓸 경우가 있는데 이게 to부정사에다가 이렇게 주어를 쓰는데 그냥 이렇게 you 뭐 이렇게 안 붙이고 of나 for를 쓰고, 자, 이렇게 쓸까? 자, 그래서 뭐냐면 to부정사를 이렇게 쓸 적에 이게 동사잖아. 이게 동사야. 그러면은 뭐가 뭐하다 이렇게 주어를 쓰려고 그래. 이거를 의미상 주어 이렇게 얘기한대. 그러면은 for라든지 of를 쓰고 여기다가 목적격을 쓰면 이게 주어가 되는 거야. 이게 동사가 되는 거고. 그러면 뭐가 뭐하다 이런 식이 되는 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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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은 어 네가 뭐하다 이런 뜻이 되는 거지. 자, 그래서 네가 이러니 참 부주의하구나 이런 뜻인데, 자, 네가 뭐하니인데 능동과 수동을 썼지, 그지? 그지? 자, to부정사를 쓰려고 그래. 그럼 이 능동은 to 원형, 반면에 수동은 얘의 수동은 to be pp 이렇게 쓰는 거야. 그럼 뭐 하는 것이고 이건 뭐 되는 것이야. 그럼 얘가 주어일 때 네가 체크하는 것이냐 체크 되는 것이냐가 관건인데 뒤에 보니까 목적어가 있지. 네 에세이를 체크, 에세이를 체크 하는 것은 이렇게 되지. 물론 not을 앞에다 붙이면 안 하는 것이야. 그래서 체크 안 하는 것은 참 부주의한 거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주어 찾고 목적어 찾고 이런 다음에 이게 능동일까 수동일까를 판단하면 돼. 여기서 또 틀린 거 없나? 자, 이 번을 봐보면 추가적인 의자가 필요하다 이랬어. 뒤에 보니까 지하실에서 그럼 뭐 주어를 빨리 찾아야 돼. to부정사의 주어가 어디 있어? 이때는 이게 주어지. 그럼 의자가 교체 되는 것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수동태 써야 되겠네. 음, 없으면 넘어간다. 자, 여기서도 또 틀린 거? 자, 오 번을 봐볼게. 나는 honor 하면은 누구를 기념하다, 뭐 기리다 이런 뜻이고 또는 영광을 주다 이런 뜻이야. 그 수동태 쓰니까 나는 영광을 받았습니다. 영광입니다 이런 뜻이야. 뭐 해서? 이게 말하다, 언급하다야. 그런 멋진 작가에 의해서 언급 된 것이 참 영광이다 이렇게 되겠지. 그게 by가 있으니까 누구에 의해서니까 언급되다야. 그럼 되다 하면 뭐가 들어가야 돼? be가 들어가야 되는데 have 피피는 been을 써주면 돼. 이렇게 해야지 언급받았다 이렇게 돼. 언급되다는 to be mentioned 이렇게 쓰면 되는데 to 다음에 have pp 쓰면 되었다 이렇게 해석해 주면 돼. 언급되었던 거 영광이었다 이렇게 되는 거야. 또 있나? 넘어간다. 다음 이따, 이따 테스트는 요 뜻 적기인데 자기 틀린 거하고 내가 지금 설명해 준 거 그것만 하면 돼. 자, 오 번 봐볼게. 우리는 흥분했었다. 들어서 들었기 때문인데 그 소식인데 네가 뭐 한 거 이렇게 되는데 이건 동명사야. 자, 동명사는 이렇게 돼. ing 이 동명사의 수동태는 being pp 이렇게 쓰면 돼. 이게 수동이야. 그래서 둘 다 똑같지? 이거는 뭐 한 것, 뭐 된 것. 이것도 뭐 한 것, 뭐 된 것 이렇게 된 거야. 능동, 수동. 요 형태를 기억해야 돼. 이것도 똑같아. 주어, 목적어를 보고 판단하는 거야. 어, 받아, 받은 건이냐 아니면 받아들여지게 된 것이냐야. 주어가 어디 있지? 요건 요거야. 아까 to부정사는 앞에다가 for나 of 다음에 이렇게 주어를 쓴다고 그랬지. 물론 문장의 주어라든지 문장의 목적어라든지 이런 것들이 각각 다 주어가 될 수도 있어. 그거는 문맥 보고 판단하는 거야. 문장의 주어 목적어나 아니면 요런 앞에 목적어나. 요런 게 있으면 무조건 to부정사는 얘가 주어인데 이게 없을 때는 주어나 목적어를 찾아서 판단하면 돼. 자, 그리고 동명사. 동명사의 주어는 어떻게 쓰냐? 이것도 똑같아. 주어나 목적어가 주어가 되는 거야. 근데 앞에다가 이렇게 소유격이나 목적격을 써놓는다? 그러면은 얘가 무조건 주어가 되는 거야. 뭐가 뭐하다지. to부정사는 for of를 쓰지만은 얘는 그냥 소유격이나 목적격 쓰면 되는 거야. 지금도 썼어 안 썼어? 이 전치사 때문에 ing 동명사를 썼는데 앞에다가 소유격을 쓴 거지. 여기다 목적격 you 이렇게 써도 돼. 소유격이나 목적격. 그럼 네가 받아들이다야. 그럼 네가 받아들인 거냐 받아들여지게 된 거냐를 판단해야 돼. 나는 네가 받은 걸까 받아들여지게 된 걸까? 여기 보이잖아. by 보이잖아. 그럼 모든 대학에 의해서 받아들여지게 된 거지. 네가 받아들인 게 아니라 대학이 받아들인 거고 난 받아들여지게 된 거잖아. 그래서 저렇게 쓰면 안 되고 어떻게 써야 돼?
being 피피를 써서 being accepted 이런 식으로 써야 되겠지. 물론 having been accepted 이렇게 써도 돼. Having been accepted 이렇게 한시 잡쓰게 써도 돼. 그 다음 다른 번호 있나? 이 번? 자, 이 번을 봐볼게. 어, 너는 개한테 많은 운동을 시켜줘야 된다. 예방하기 위해서. Prevent from은 뭐가 뭐 하는 거로부터 예방하다, 막다야. 이 개들이 지루한 걸로부터 막아주기 위해서지. 그러면 이거 주어가 어디 있을까? 찾아야 돼. 그럼 지루한 게 너야? 문장의 주어인 너야? 아니면 개야? 개지? 그럼 뭐야? 요게 사실은 주어가 되는 거지. 이 목적어 개가. 그럼 개는 지루하게, 개는 지루하게 되는 거지. 그래서 답은 being 피피 이렇게 써야 되는 거야. 자, 여기서 좀 알아둬야 될 거는 사람 감정, 일단 감정을 나타내는 동사는 어, 기본적인 뜻이 능동일 때는 하게 하다 이런 뜻이 있더라. 수동일 때는 하게 되다 이런 뜻이 있더라. 다시 말해서 satisfy는 감정 맞아? 이걸 만족하다라고 외우면 안 돼. 만족하다라고 외우지 말고 뭐? 사람 감정이니까 어떻게 해야 돼? 능동일 때는 감정 만족하게 하다. 수동일 때는 만족하게 되다 이렇게 되는 건데, 저기 있는 bored 감정 맞아? 그럼 지루하다가 아니라 뭐라고 외워야 돼? 기본형은 지루하게 하다야. 수동일 때만 지루하게 되다가 되는 거야. 그럼 저거 봐봐. 개는 지루하게 한 거야, 된 거야? 된 거지? 그럼 뒤에 걸 답해야지. 자, 또 다른 건? 사 번 봐볼게. 이게 대법원이야. 대법원은 허락한다. 목격자가 증언하도록. 증언하도록. 자, 이게 주어지. 이 문장의 목적은 얘가 이거. 그럼 얘는 증언하는 거야, 되는 거야? 하는 거겠지. 증언이 될 수가 없잖아. 또 있나?
그래서 앞에 거예요, 뒤에 거예요?
음, 뒤에 걸 보자. 자기의 정체성 업, 자기의 정체성 신분을 밝히지 않고는 증언하도록 허락하지 않는다. 증언하다잖아. 그러면은 얘를 써야겠지. 증언하다. 이건 되다잖아. to be 피피는. 자, 여기서 동건은 왜 질문이 없어, 임마? 없어? 다 맞았어?
똑같은 거라.
네가 불러봐, 그럼.
팔 번.
팔 번. 너 팔 번 똑같아?
똑같아? 팔 번이야?
어디 팔 번이요?
어, 팔 번 여기 있네. 똑같아?
아, 맞았어요.
안 똑같다잖아. 너 팔 번이야? 안 똑같다는데? 이씨. 자, 팔 번. 이건 이제 폭우지. That은 이렇게 되는 거야. 밤새도록 떨어진 폭우가 force는 뭐뭐 하게 하다, 강제로, 억지로 이렇게 뜻이야. 그래서 백오십 가족 이상이 이거 하도록 했다 이 말이야. 자, leave는 되게 많이 나오지. leave의 뜻을 정확하게 알아야 돼. leave가 뭐지? 두 가지.
남다.
뭐를 떠나다. 뭐뭐를 어떻게? 남겨두다. 다 능동이야. 어떻게 남겨두다? 뭐뭐를 떠나다 이런 뜻이야. 지금 상황은 뭐야? 목적어 있지? 자기의 집을 억지로 떠나게 했다. 목적어 있을 때는 뭐라고 그랬어? 목적어 있을 때는 능동, 수동. 뭐를 뭐하다. 목적어 있을 때는 뭐? 능동. 준동사든 정동사든 뒤에 목적어가 있을 적에는 다 능동이라고. 그래서 뭐를 떠나도록 이렇게 되지. 이게 없으면 남겨지도록 이렇게 되는 거지만 목적어가 있으니까 떠나도록이니까 능동 써야겠지. 또 다른 번호? 넘어간다. 여기서는 자, 사 번을 봐볼게요.
사 번이요.
자, 필수 품질. 좋은 책인데 여행하는데 그것은 이것들이다. 그랬어. 뭐냐면은 사람이 그것을 어디든지 열어볼 수 있고 재미있어야 된대. 그리고 그것은 그 책은 할 수 있어야 된다. 이랬어. 짧은 시간 안에 읽을 수 있어야 된다. 이런 말이지. 자, 주어를 찾아야지. 지금은 목적어가 없어. 목적어가 있으면 능동인데. 여기서 주어가 이거지? 이건 책이잖아. 그러면 짧은 시간 안에 일, 읽을 수 있어야 돼요. 책을, 책이, 책이 주어잖아. 그러면 책이 읽혀지는 거지. 그럼 읽혀지다. 동명사. 이거는 읽는 것이고, 이거는 읽혀지는 거잖아. 그렇게 판단하면 되겠지. 다른 거? 어? 육 번 보죠. 자, 대부분 아프리카 문화는 전통적으로 구두의 문화들이다. ones는 것들인데 앞에 있는 문화를 가리켜. 구두다, 말로. 그들의 이야기들이 의도된다야. be meant to는 이런 의도이다, 의도된다야. 큰 소리로 읽, 읽을 의도로 지어진다. 이런 말이야. 자, 그럼 얘를 주어를 찾아야 돼. 얘 주어는 누구야? 앞에 나오는 Their stories and tales라는 주어가 주어지. 그럼 그 이야기는 말하는 거야? 말해지는 거지. 그러니까 답은 수동태로 해야 되겠지.
그 다음 여기서 헉, 없어? 칠 번? 아, 칠 번. 그녀는 거부했다 이 말이야. 더 추가적인 정보를 제공하는 것을. 이런 거를 근거로 이런 말이야. 이게 땅이지만 근거란 숙어야. 내부 조사가 이렇다라는 걸 근거로 더 추가적인 자료 제공을 거부했대. 내부적인 조사가 뭐야? conduct는 수행하다, 시- 진행하다, 수행하다. 그럼 뭐야? 내부 조사가 수행되고 있다는 이지. 앞에 이게 이게 주어잖아. 조사가 진행되는 거니까 이걸 써야 되겠지. 없나? 팔 번. 그 프로젝트는 그랬어. 그 불, 부른다냐 불렸다냐 이 말이야. 이렇게 어떻게 돼? 프로젝트는 이거라고 불렸다 되겠지. 수동태를 써야겠지. 저 프로젝트가 주어니까. 다음. 자,
칠 번 뒤에 하나 더 있는데.
칠 번이 뭐?
뒤
하나 더 있다고? 아, 어디? 없는데?
어, 팔 번. 팔 번이 뒤에 하나 더 있어요.
아, 여기 있구나. 왜냐하면 그것은 관련이 있는데 쓰레기를 줍- 줍는 것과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된 쓰레기지. 그러면 뭐야? 해변에서 쓰레기니까 발견된 쓰레기겠지. 쓰레기가 꾸며주니까 얘가 주어지. 그럼 쓰레기는 발견되는 거지. 그럼 뒤에 게 되겠지. 그 다음 여기선
십삼 번.
십삼 번. 그, 그녀가 티비에 등장했기 때문에, 때문에 붙어도 되고 때문에 되지. 그녀는 자기가 배운 거네. 자, 익숙하다야 사용되다야.
사용. 아, 익숙.
그녀는 뭐야? 길에서 인식, 그녀가 주어잖아. 그녀는 길에서 다른 사람에 의해서 인식 되는 거지. 어, 저 사람 누구다라고 인식되는 것에 익숙하다지. 익숙하다니까 뭘 써? ing 쓰고 수동 써야 되니까 뒤에 거. 이렇게 되겠지. 다음
십칠 번.
십칠 번. 수백 명 학생들 중인데 이걸 이렇게 꾸며주네. 그러면 학생들은 요청하는 걸까? 요청받는 걸까? 질문하는 걸까? 질문 받는 걸까? 응답하도록 질문 받는, 요청 받는 학생이지. 그러면 수동태로 써야겠지? 현재면 are 쓰고 are asked. 과거면 were를 쓰는데 뒤에 보니까 were를 써야겠네. 과거니까 were asked. 이렇게.
넘어가고, 오케이, 여기까지.